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부동산원 10월 1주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울은 0.2% 빠졌다 뭐 이런 건 기사로 다 나오니까요. 지역별로 대구 마이너스 0.25%, 울산 마이너스 0.21% 하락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세종이 당연하게 또 1위를 차지했네요. 마이너스 0.39% 하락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서울 마이너스 0.2고요. 대전도 마이너스 0.28. 지금 보시면 세종, 인천, 대전, 대구, 울산 이렇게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 있습니다. 5대 광역시에 대한 설명에서는 대구와 울산은 빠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전세 가격 변동률입니다. 대구가 마이너스 0.31%고요. 울산은 마이너스 0.16% 하락한 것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호가 기준 조사라는 건 알고 계실 거고요. 서울 마이너스 0.2고요. 세종 마이너스 0.43, 대구가 마이너스 0.31, 울산이 마이너스 0.16 그렇게 하락한 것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시도 단위로는 지금 전국에서 하락을 하지 않은 지역은 없는 걸로 나와 있네요. <clears throat> 자, 대구가 지난주 0.32에서 이번 주 0.31로 하락폭은 조금 줄었네요. 달성군 마이너스 0.48%는 유가읍과 옥포읍의 준신축 위주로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 단지들이 있죠. 달서구 마이너스 0.4%는 대곡동, 월성동 위주로, 수성구 마이너스 0.34%는 범어동과 지산동 위주로 하락하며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호가 기준입니다. 자, 22년 누계입니다. 대구는 마이너스 5.95고요. 울산은 마이너스 1.81. 매매가격 변동률, <clears throat> 전세가격 변동률 대구 마이너스 7%입니다. 22년 누계. 울산은 마이너스 0.29. 근래에 들어서 누계로 이제 마이너스로 들어서게 됐습니다. 각 지역별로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대구 중구입니다. 매매가격 변동률 마이너스 0.19, 동구 마이너스 0.17, 서구가 마이너스 0.23, 남구가 마이너스 0.14, 북구가 마이너스 0.17, 수성구가 마이너스 0.33, 달서구 마이너스 0.23, 달성군 마이너스 0.41. 보시면 달성군과 동구만 지난주보다 하락폭이 좀 더 커졌고요. 나머지는 지난주보다는 하락폭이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전세가격 변동률입니다. 중구 마이너스 0.22, 동구 마이너스 0.22, 서구가 마이너스 0.26, 남구가 마이너스 0.21, 북구가 마이너스 0.13, 수성구가 마이너스 0.34, 달서구가 마이너스 0.4, 달성군 마이너스 0.48%로 나타났습니다. 달서구와 달성군의 전세가 하락률이 꽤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울산입니다. 울산 중구 마이너스 0.1, 남구가 마이너스 0.25, 동구가 마이너스 0.23, 북구가 마이너스 0.27, 울주군 마이너스 0.16% 하락한 걸로 나왔고요. 전세가격 변동률 울산 중구 마이너스 0.17, 남구 마이너스 0.12, 동구가 하락폭이 좀 크네요. 마이너스 0.29, 북구가 마이너스 0.16, 울주군 마이너스 0.1% 하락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차트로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전국이 마이너스 0.29요, 수도권 마이너스 0.25%, 지방은 마이너스 0.15% 매매가격 지수가 변동이 있었고요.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은 전국 마이너스 0.21%입니다. 수도권 마이너스 0.27, 지방은 마이너스 0.14%. 그래서 지수 변동률을 보였습니다. 일단 우상향하던 차트가 매매가격도 전세가격도 꺾여진 모습으로는 나타나고 있습니다.